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맑은 물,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 다락방 강화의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돼 있어. 오직 그리스도 하나 붙들라 그런 말이야. 하나님도 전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이요. 맞아, 맞아. 여호와니 엘로힘이니 무슨 구약의 엘 단수 엘이니 전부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이야. 엘은 아버지야. 근데 그게 그리스도라고, 그게 딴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바깥 휘장이 그 찢어진 거는 자, 예루살렘 성전과 동시에 예수라는 성전도 멸망한 거 맞아 안 맞아? 멸망한 거란 말이야. 그 대신 휘장으로 들어가는 길이 확 열렸어 안 열렸어? 그 휘장 성소, 그 지성소의 휘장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자, 성소를 어디로 말하면 되느냐면 창세기 2장 7절에 범죄 이전에 네페시 하야와 그 니시마트 하임이 있는 곳이야. 그치? 거기가 성소라고 얘기한다면은 지성소는 창세기 1장 27절로 들어가야 돼. 그래서 창세기 1장 2절에 그 성령을 받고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가 된 상태로 들어가야 돼, 안 들어가야 돼? 우린 그래서 태초가 됐다고. 태초가 됐다고. 근데 그 베레시트라는 말이 머리를 둔 집이지. 그게 뭐를 닮았어, 은혜야? 베레시트가 뭐를 닮았어? 내가 얘기를 해줄게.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그게. 자, 알레프.
응, 알레프.
사랑 마음 맞아, 안 맞아?
응,
사랑 마음 또는 마음 사랑이 마음 사랑.
응,
그 다음에 로시를 붙여보자고.
응.
자, 로시는 머리 맞아, 안 맞아?
맞아.
머리는 누구야?
그리스도.
그리스도야.
응,
그 다음에 그 머리가 어디에 있어?
응.
베이트 해봐봐.
베이트.
베이트는 뭐야? 집 맞아, 안 맞아?
맞아.
집이란 말이야, 집.
응,
집은 66권 맞아, 안 맞아?
맞아. 66권.
66권 위에 있는 예루살렘 어머니이고, 어머니는 자유자 맞아, 안 맞아?
응, 맞아.
자유자이고, 이 어머니는 그리스도의 신부 맞아, 안 맞아? 그럼 그리스도의 신부 맞잖아.
맞아. 응, 맞아.
맞아, 안 맞아? 새 예루살렘이지.
맞아.
그리스도의 신부잖아.
응,
그러니까 자,
응, 응,
알렙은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야.
네, 응, 응,
사랑 마음이야. 마음 사랑이야. 그걸 그리스도 로시 머리가 가지고 있지.
응,
그 머리를 둔 집 베이트지.
응.
그게 66권이지. 그러니까 1000층, 2000층, 3000층으로 구성돼 있어, 안 돼 있어?
맞아. 돼 있어.
요 베레시트는 지성소 속에 뭐와 닮았어? 언약궤에 들어가 있는 거하고 똑같단 말이야. 자, 일단은 언약궤에는 뭘로 했어? 두 돌비로 했어.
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지. 그 다음에 아론의 쌍난 지팡이로 했어, 안 했어?
맞아.
지팡이 부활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감추인 만나로도 했어, 안 했어?
맞아.
자, 그러니까 두 돌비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해야 되는데 모든 것이 아까 화평을 둘로 하나를 만들어, 안 만들어?
음,
그 십자가에서 만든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맞아.
두 돌이 깨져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되고 결국엔 그리스도 하나 남잖아.
맞아.
맞아, 안 맞아?
음,
이거는 죽음 사랑이야. 두 돌비는 죽음 사랑이에요.
음,
깨져, 율법 시대는 끝나야 되니까.
음,
지팡이는 말씀 사랑이야.
음, 음,
부활로 나와야 되니까. 그 다음에 그 말씀 사랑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는 감추인 만나 맞아, 안 맞아? 그게 요한이기도 하고 마음 사랑이기도 한 거야.
맞아.
마음 사랑은 너와 내가 하나가 됐기 때문에 나의 나됨이 됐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나라면은 나는 나됨 맞아, 안 맞아?
음,
그리스도가 나라면은 그 몸이 됐으니까 나됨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그래서 나의 나됨은 이거 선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음, 음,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그 언약궤 속에 아론의 쌍난 지팡, 아니, 두돌비 아론의 쌍난 지팡이 만나를 담은 항아리가 있었잖아.
음,
모든 게 공개가 되는데 예수 어린애 왔을 때 뭐로 해? 자, 죽음사랑, 말씀사랑, 마음사랑이 언약궤 속에 들어가 있었는데 예수한테 올 때는 뭐로 와?
음,
마음사랑으로 와. 그치?
음,
마음사랑. 뭐야? 황금 맞아, 안 맞아?
맞아.
황금. 그 다음에는 말씀사랑으로 와.
음,
말씀사랑 뭐야, 안 해요?
유학, 음,
유향 맞아, 안 맞아? 그 다음에 죽음사랑 해줘.
맞, 음,
몰약 맞아, 안 맞아? 죽음사랑이야. 이? 자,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해서 와버린 거란 말이야.
음,
근데 우리 이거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잖아. 마음 사랑이 뭐야?
시,
베레시트, 베레시트, 아이, 베레시트, 베레시트.
음, 음,
그 다음에 바라이, 바라.
음,
그 다음에 엘로힘이 죽음사랑.
음,
뭐 이런 식으로도 얘기를 할 수가 있다 그런 말이야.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이야.
음,
그 다음에 이거를 황금 유향 몰약이라고도 하지만은 어떻게 얘기를 해? 휘장 쪼개지고 그러면 예수는 자기를 뭐라 그래? 몰약부터가 길이라 그래.
음, 음,
그 다음에 진리라 그래, 안 그래?
맞아.
그 다음에 마음사랑, 생명이라 그래, 안 그래?
맞아.
그래서 그 마음과 마음사랑과 마음사랑과 생명은이 하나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근데 여기서도 잘 보자고. 사도 바울은 어떻게 얘기해? 길을 믿음이라고 얘기하지.
음,
그 다음에 진리를 소망이라고 얘기하지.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그 생명을 뭐라고 얘기해? 사랑이라고 얘기해, 안 해?
음,
그래서 사도 바울도 사랑으로 끝낸단 말이야.
음,
이런 내용들이 지금 이제 휘장 사건인데, 맞아. 이 새로운 차원의 길이 열린 거야. 여러분들이 예전에는 맨날 그 예루살렘 성전이니 또는 성막에 가서 거기 가서 동물 제사 했어, 안 했어?
음,
이제는 여러분들이 직접 몸 성전이 되니까 그런 율법 성전이라든지 그런 성막이라든지 교회라든지 외형적인 교회라든지 그런 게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필요가 없게 되었다고. 왜? 여러분들 자체가 무슨 성전이 됐기 때문에.
몸성전.
몸 성전이 됐다.
음,
그리스도가 그래서 누구 안에만 비춘다?
네 개만.
내 안에만 비춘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어, 안 했어?
음,
그렇기 때문에 모든 눈에 보여지는 외형적인 모든 교회는 전부 다 파괴된 거야.
음, 음.
없어, 그거. 근데 여러분들도 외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어, 안 가지고 있어?
가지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몸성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음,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말씀이 됐으면 여러분들이 성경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성경이 됐으면 말씀 상속을 받았기 때문에 성경이 됐다는 것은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 되었고 그리스도 머리가 도킹을 해서 기름 주유를, 기름 공급을, 기름 부음을 계속 붓는다는 얘기야.
음, 네,
맞아, 안 맞아?
맞아.
지금 51절에서 53절을 하고 있는 건데, 53절을 하고 있는 건데, 오직 마태만 이 성소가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 찢어진 모든
음, 음,
휘장은 그의 육체라 그랬잖아. 근데 에베소서에서는 그거 둘을 찢어졌는데 둘을 하나로 만들었다고 얘기해.
맞아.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여러분들한테 도킹을 하면 여러분들과 한 몸이 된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한 영이 되고 한 피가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그래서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고 얘기를 해야 하네.
맞아.
그렇단 말이야. 오직 마태 복음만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복음서 중에서 찢어졌다는 기록과 함께 그 땅이 진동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이 말을 했단 말이야.
음, 음, 음,
근데 땅이 진동한다는 것은 요제와 소제도 다 완성하는 걸 얘기해.
맞아.
흔드는 게 거제 요제 맞아 안 맞아? 그거 다 완성을 했다 그런 말이야.
맞아. 음,
바위가 터졌다라고 나오는데 거기 바위가 뭐라고 돼 있어? 페트라이라고 돼 있어, 안 돼 있어? 바위들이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 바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면 돼요. 여성으로는 돼 있어.
음,
눈에 보여지기에는 베레시트도 여성형이잖아. 그 안에 든 그리스도가 남성형일 뿐인 거지.
음, 음,
66권도 여성형이야.
음,
근데 66권 여성이 지금 그리스도 남자로 회전을 한 것도 맞아 안 맞아?
음,
그렇게 해서 그리스도로 가기도 한단 말이야.
음,
여기 πέτραι 복수형으로 돼 있는데 처음엔 추루 반석이라, 추루와 연합한 반석이야.
음.
추루. 그럼 예수와 연합해서는 죽어야 돼 안 죽어야 돼?
죽어야 돼.
죽어야 되지.
맞아.
그 다음에 셀라 반석이야. 셀라 반석. 셀라 반석은 그리스도 맞아 안 맞아?
음,
그리스도와 연합해서는 어떻게 돼야 돼? 살아야 돼 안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그러니까 두 번째로 하는 거야.
음,
추루 반석으로는 서로 죽음을 해야 되고,
음,
또 서로 죽음을 했으면 그리스도가 머리를 둬 안 둬?
음, 음,
그럼 서로 사랑 맞아 안 맞아? 서로 죽음과 서로 사랑이 동시에다 그런 말이야.
음,
이게 지금 성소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쫙 쪼개지는 사건이야. 그러면 그렇게 쪼개졌을 때 둘이 됐다고 나오잖아.
맞아. 음,
둘이 됐다고 나와요. 근데 둘이 됐다는 것은 쪼개졌으니까 둘이 된 거 맞는데 그 한가운데가 열린 거 맞아 맞아?
음,
한가운데가 열렸잖아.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면 성소와 지성소 안의 내용을 전부 다 여러분들이 상속을 받는다는 거야.
음,
그건 66권 원뜻을 상속받는다는 거야.
음,
그래서 그 바위들이 터질 때 서로 죽음 서로 사랑 그 샘물을 마시게 되면은 사복음서를 마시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무덤들이 열려지는 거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무덤이 열려진다고 여러분들이.
음,
여러분들이 무덤이었었는데 무덤들이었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야?
음, 음,
창세기 1장 2절에 어떤 상태인 거야? 어떤 상태가 된 거야? 혼돈하고 공허하고인데 그건 빛도 없고 뭐도 없었어.
음,
빛, 생명도 있었다 없었다.
없었어.
빛, 생명도 없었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었어.
음,
근데 거기에 성령 운행이 루아흐 엘로힘이라는 성령 운행이 시작됐어 안 됐어?
음,
창세기 1장 2절에서 성령 운행이 시작되니까 여러분들도 말씀으로 일어서 안 일어서?
음, 일어서.
그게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이렇게 나와.
음,
거기 예수의 부활이라 그랬어? 예수라는 말이 있나 봐봐. 없잖아. 없어.
음,
53절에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그랬을 때에 거기에 예수라는 말이 있어 없어?
음,
없잖아.
음, 있어.
있어? 없잖아. 그러면 이거 예수로 해야 돼?
그리스도로.
그리스도로 해야 돼. 바꿔 전부 다. 이거 예수와 그리스도를 구분을 못하는 것들이 번역을 해서 그래.
음,
그리스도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후에라는 말도 이게 메타라는 말인데 메타가 후에로 번역을 해야 돼.
음,
여기서
아니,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야.
이렇게.
그럼 무덤에서 예수와 묶여 죽은 거 맞아 안 맞아? 그럼 예수와 나는 온데간데 없잖아. 그럼 함께 여기서 함께 나온다고 무덤에서부터 함께 나오는데 누구와 함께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 함께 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와 함께 무덤에서 나온단 말이야. 그럼 나는 부활체 맞아 안 맞아?
맞아.
부활체가 된 거야. 그래서 들어갔다고 얘기했는데 거룩한 도성으로 들어갔다고 얘기해.
음,
거룩한 도성으로 들어갔다고 얘기했는데 여기가 창세기 1장 27절이기도 해.
음,
창세기 제네시스 1장 27절이기도 하고 또 어디이기도 해. 창세기 1장 1절이기도 해. 태초로 들어가 버린다 그런 말이야. 태초로. 또는 66권 원뜻 도성 속으로 들어갔다 그런 말이기도 해. 맞아 안 맞아?
맞아.
더 정확하게 말하면 그리스도가 여러분들한테 들어갔다 그런 말이야.
음,
그래서 많은 사람들한테 보였다. 많은 활자들한테 보였다 그런 말이야. 많은 말씀사랑이들한테 보였다 그런 말이야. 그러면 예수가 죽을 때에 죽어서 우리 무덤에 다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근데 그리스도가 부활할 때에 여러분들이 몸이 시체라는 몸이지만 그리스도가 머리가 부활하니까 시체도 부활을 해 안 해?
들어갔어.
이제는 전혀 다른 존재로 부활을 해버린단 말이야.
부활해. 맞아, 그리스도로.
맞아, 맞아, 맞지?
맞아.
그리스도들로 부활해서 그리스도 머리가 부활로 나올 때에
음,
여러분들이란 몸도 나온 거 맞아 안 맞아?
음,
그러면 그 제자들한테 가고 마리아한테 보였으면 마리아도 66권인 거고 제자들도 66권인 거예요. 거기다가 보여주는 거니까.
음,
그리고 그리스도의 몸된 그리스도의 몸이 됐으니까 그리스도가 내가 잠깐 아버지한테로 갔다 온다 그랬어 안 그랬어?
했어.
근데 어디로 갖다 놔? 네페쉬 하야 쪽에 그 창세기 2장 7절로 갖다 놔, 갖다 놓는데 범죄 이전의 상태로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놓는단 말이야.
갖다 놔. 음,
그래서 거기서 생명나무 먹고 다락방 강화 또는 66권 원뜻 먹고 어디로 들어가야 돼? 창세기 1장 27절에 자칼과 네케바로 들어간단 말이야.
27.
그래서 자칼과 네케바의 그 상태가 되면은 그 창세기 1장의 모든 활자들 또는 66권이라는 모든 활자들한테 다 보여줄 수가 있다고.
음, 음, 음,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됨을.
음,
여러분들이 주와 합한 자는 한 영이라 그랬어 안 그랬어?
맞아.
그 한 영됨을 다 보인다고. 근데 누구한테만 보이냐면 여러분들의 신부가 된 66권 한테만, 66권 거룩한 성이라는 새 예루살렘 도성 하나한테만 보이는 거예요.
음, 네.
그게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그랬는데 그 폴로이스라 그랬단 말이에요. 이게 사람을 집어넣을 필요가 없어.
없어.
66권 활자들한테 보인다 그런 말이야. 원뜻으로 비춘다 그런 말이야. 원뜻 비춤이다 그런 말이야.
음,
맞아 안 맞아?
음,
원뜻 비춤으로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런 말이야 우리가.
음,
자, 지금 그러니까 많은 속설들이 있어. 그 무덤에서 이렇게 여기 이 부활 사건에 대해서 많은 문제들이 되게 많아.
음,
사람들이 되게 많이 만들어 버렸어. 근데 여러분들은 땅이 진동하고 요제 거제 예수 그리스도가 완성하고 또 추르 반석과 셀라 반석 예수가 터지고 그리스도가 터지고 그래서 생명 강물을 내서 요한복음 4장 14절에 물샘을 창조하고 또 생명수 강물을 여러분들이 낼 수 있게 된 거 맞아 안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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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렇기 때문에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고 뭐 이렇게 됐고 무덤들이 열렸어.
음, 음,
이건 여러분들의 입이 열린 거예요.
음,
입이 열려서 여지껏 들었던 신구약 성경들이 있어 없어?
있어.
여지껏 들었던 신구약 성경들이 그 목사 새끼들한테 들었던 것도 다 포함을 해.
음,
그런 것들이 새로운 몸으로 일어서 안 일어서.
음,
겸이 말을 들으니까 그게 부활 활자들로 일어선다고 모든 내용들이. 그래서 여러분들 66권이라는 원뜻 새 예루살렘 도성에 들어오기도 한 거란 말이야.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들어오기도 한 거란 말이야.
음,
그러니까 여기서 사람들이 막 저걸 한다고. 그러면 나사로도 죽고 그랬는데 다시 부활했는데 또 안 죽었을까? 죽었단 말이야 걔네들.
음,
우리는 말씀 부활로 영생이야. 말씀 부활로 영생이라고 해요.
말씀 부활 영생이.
착각을 하지 말라고. 모든 신학자들이 이런 부분에서 다 착각을 하고 이게 뭐요? 이게 뭐요? 그러고 있어요. 여지껏.
음, 음,
계속 그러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을 그리스도 되게 하면은 거룩한 성에 들어가 안 들어가?
음, 들어가.
거룩한 성이 뭐길래?
66도 원뜻이야.
66권 원뜻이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라고 불러주면 여러분들의 신분은 새 예루살렘 도성인 66권 맞아 안 맞아?
맞아,
근데 66권이 원래 자칼로 회전을 해서 그리스도로 회전해서 여러분들한테 머리를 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여러분들도 장성하니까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나오니까 또 남자로 회전하고 남자로 회전하면은 오직 신부 하나는 누구요?
음,
66권 하나로 남는 거 맞아 안 맞아?
66번. 맞아,
근데 그 66권이 집주인과 같으니까 그리스도였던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여러분들을 너 나야라고 불러주는 그 사랑이란 말이야. 예?
맞아.
그래서 완전한 새 시대가 여러분들한테 도래를 한 거란 말이야.
음,
새 시대가 여러분들한테 도래를 했다. 그리스도가 머리를 둔 집이라는 태초 시대가 도래를 했어.
음,
태초. 창세기 1장 1절에 존재 상태가 되느니 태초 시대가 도래를 했다 그런 말이야.
음, 음, 음,
우린 그걸로 흘러야지.
음,
맞아 안 맞아?
맞아.
맞단 말이야.
자, 여기까지 하자고 일단은.
네.
여기까지 하자고. 아, 잠깐만, 잠깐만. 우리가 그거 하기 전에 보여줄 게 있어.
음, 음, 뭐?
자, 은혜야.
음,
보여줄 게 있는데, 우리 지금
음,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 내가 작품을 만드는 것들 있잖아.
음, 음.
작품을 만드는 것들이 다 이렇게 저기도 저기 보일지 모르겠다. 이게 다 쪼개져 안 쪼개져?
쪼개져.
다 휘장 쪼개지듯이 다 쪼개지고 있다 그런 말이야. 이게 전부 다.
음, 음,
그러면 반드시 완전 사망 죽음이어야 휘장 쪼개지듯이 여러분들도 누구 생각이? 보여줄게. 누구 생각이?
음. 사람 생각 없다.
사람 생각이 완전히 쪼개져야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렇게 쪼개져야 된다고.
어, 음.
아니 그거만 쪼개졌어?
아니야, 다 쪼개졌어.
지금 이 편백나무 있어 없어?
있어.
편백나무도 여기도 쪼개지고, 여기 봐봐.
어,
일자로 여기 처음부터 끝까지 다 쪼개졌어 안 쪼개졌어?
응. 다 쪼개졌어.
편백나무 여기다가 뭐를 썼는데?
베레시트 바라에.
창세기 1장 1절을 썼다고.
응,
베레시트 그거 돋보기로 쓴 거 맞아 안 맞아?
맞아.
세계 최초야 돋보기로 글씨 쓰는 거.
맞아.
이렇게 다 쪼개지더라. 이거 휘장 쪼개지듯이.
응, 아니야.
이거만 쪼개졌어? 지금 아카시아 나무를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갖고 왔어.
다 이렇게 뻥뻥 쪼개져요. 봐봐. 맞아 안 맞아?
맞아.
휘장 쪼개지듯이 쪼개지더라 이 말이요.
어, 어.
여기도 있고, 예. 밖에 그것도 완전히 그 퉁소 만든 것도 다 쪼개졌어 안 쪼개졌어?
쪼개졌어.
그거는 묶어놓은 건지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철사로 묶어놨다. 예.
응,
이거 안 빠지나? 여기 빠졌다. 예.
응.
자, 이거 봐봐. 이거. 이게 다 이렇게 쪼개졌어 안 쪼개졌어요?
쪼개졌어.
완전히 쪼개져 버렸잖아요.
응, 응,
그랬어 안 그랬어? 이게 위로부터 아래까지 쫙 쪼개졌다고. 이 예배를 하고 있단 말이야 모든 게.
응, 응,
에휴, 그렇게들 못 찾냐. 저거 원래 퉁소 불고 그랬던 거 맞잖아. 예?
응.
뭐 지금 뭐 다 여기 다 쪼개지고 있어.
맞아.
지금 이 휘장 사건에 맞춰서,
응,
휘장 쪼개짐 사건에 맞춰서 대나무도 편백나무도 아카시아 나무도, 아카시아 나무는 그 가시가 있는 나무잖아요.
응. 네.
그런 것들이. 그럼 언약궤도 쪼개지고, 예수 그리스도도 위로부터 아래까지 쪼개지고, 여러분들과 하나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육체는 쪼개져야 돼.
응, 응, 응.
혈과 육으로 해야 돼. 말씀으로 해야 돼.
말씀으로.
그렇게 돼버린 거야, 지금이.
응,
말씀 사랑으로 돼버린 거예요.
그럼 이 혈과 육을 혈과 육으로 하지 않고 이 혈과 육을 말씀 앞에 던져버리면 그럼 혈과 육이야 영이야?
영이야.
영으로 흐르게 된다고. 영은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 그 마음 사랑이지. 그렇게 흐르게 되는 걸 얘기해요. 지금 겸이 밖을 떠난 애들은 그 마음 없어. 그 마음으로 한 적도 없는 거야 결국에니. 그렇게 돼버렸어요. 뭐 온유월 서리가 내리던 저들은 뭐 저들대로 흐를 뿐인 거고. 자, 불러봐. 몇 절에서부터야? 마태복음 27장 몇 절에서 많이 한 것 같지는 않은데 51절에서부터 51절에서부터 53절까지. 자, 여기까지 하자고.